삼만 동.
육만 동 내면 되나?
응.
In cái tờ giấy ra cũng được, cái tờ giấy giống như mấy mọi khi á.
가봅시다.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포나가르 사원 기. 어, 너무 예뻐. 그런 느낌인데. 나 여기 올라가 보고 싶어. 어, 너무 예쁜데 안 나와, 햇살 때문에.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이게 뭐야? 뭔가 들어온 것 같아. 그 디즈니 애니메이션 막 그런 거. 와, 와. 포나가르 사원 너무 예쁜데? 왜 이런 계단도 예쁜 건데. 와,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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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짱 멋있어.
멋진데?
와, 하늘 봐. 와, 와, 진짜 카메라로 안 담겨.
안에 사원이 있어.
어? 어? 응? 우와. 아, 진짜 예쁘다, 근데.
Let's go. 어, 예쁘다. Good. Good.
사원이니까 얌전. 정말 멋진데 정말 덥다. 정말 멋지다. 하지만 정말 덥다. 하늘은 정말 예쁘다. 하지만 정말 덥다. 와. 나는 근데 왜 이 사원보다 이 나무랑 이런 정원 같은 게 더 이쁘지?
나도.
너무 어? 오, 신기해. 와, 이쁘다. 와우. 너무너무 예쁘지만 너무너무 더운 포나가르 사원. 우!
그늘에서 쉬다가 갑자기
너무 신기해. 와.
근데 얘 보내주겠어. 항아리 어떻게 안 떨어지지? 신기하다. 우와. 음.
멋진데?
찍을래? 사진?
어, 네.
왜 이렇게 더운데 이렇게 타고 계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많아요. 여기가 촌촌킴이야? 너무 배고파. 어딘가 이 층으로 슝슝. 알아? 막혔다.
천천히.
난 프로 유튜브니까 메뉴판을 보여주겠어.
배고파. 배고파.
야, 야.
우와. 우와.
신기하게 맥주잔에도 얼음을 주네?
좀 이따가 거기 맥주 파는 데 가는데 거긴 수제 맥주라서 맛이 달라.
아.
맛있어.
진짜?
오,
거기 맛있어.
기대돼.
기대된다.
이름이 뭐야?
이 루이지애나.
루이젤라?
루이지애나.
루이지애나?
루이지엔나?
루이지애나.
누구야?
미국의 도시 이름
루이젤라?
루이, 루이지애나.
루이지나?
지애나.
아.
루이지애나.
왜?
루이지애나.
아, 나 영상 찍고 있구나. <laughs> 빨리 밥이 나왔으면 좋겠구만.
유튜브 마귀야 진짜로.
아, 마, 막이란 단어가 너무.
저 거짓 봐.
바지로. 바지로.
우와.
좋습니다.
이 소스가 무슨 맛이길래?
음.
스리라차 소스 아니야? 근데 약간 달, 더 달다.
음.
음.
Good.
음.
뜨거워. 음.
맛있다. 완전 바삭해.
음.
완전 얇아.
음.
맛있다. 아. 음. Good.
스타디 조식은 어때?
음. 맛있어.
나쁘지 않아.
음.
중간중간 함, 함정 메뉴가 있었는데
진짜 함정임.
막 먹었는데 기름, 기름 맛, 그게 뭔지 모르겠어.
왜?
건강한 맛.
약간 고수가 들어있네? 겁나지만.
건강한 맛이라고?
맛있어.
음!
응, 맛있지?
음!
응. 건강, 건강한 맛인데?
약간 코코넛, 코코넛
괜찮네.
뭔가 향기가 있어.
맛도 나. 아, 근데 여기가 좀 맛있는 편인 거야? 아니면은 다 이 정도 맛은 있어?
여기가 맛있는 편이야.
그러니까 한국인 입맛에 잘 맞는 편이라는 거지.
그치?
음.
비슷한 음식점으로 마담푸엉이 또 있지.
마담.
푸엉.
우와, 우와.
마담푸엉.
와우.
제목,
그러면은 그거네.
와, 안주랑 한국에서 쌀국수 많이 먹었어.
쌀국수 집이네.
소메니랑 똑같은 맛이야.
그래?
여기, 여기 쌀국수랑 원래 로컬 쌀국수랑 맛이 아예 달라.
어, 그래.
로컬 쌀국수도 먹어보고 싶다.
그러니까.
아, 나 근데 이거 내 취향이야. 나 약간 베트남 음식 진짜 내 취향.
갈래라고? 잘 못 먹어.
음.
근데 나 여기 초록색이랑 좀 맞나 봐. 고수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난 마음에 들어.
진짜?
응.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저 깻잎 아니야.
아, 배불러.
어, 미안.
네가 네가 유튜브 마귀의 카메라
여기 나가셨군요. 아, 죄송합니다.
전체적으로 먹고 있어, 나는.
Goeunyoung이 은영이 반새우가 제일 맛있나 보다.
나 이거 맛있어.
나 일 등.
응. 나도.
아, 진짜?
응. 뭔가 이 버터 맛이 뭔지 모르겠어.
어?
뭔가 버터 맛? 코코넛 맛?
어, 이거?
응.
어, 맞아. 버터 맛 나. 돼지고기 마사지고 이런 건 별로.
그러면 점이 태국 음식점 하나 있어.
아, 맛있게 이게 뭐야?
원래 음식점이 많고. 님이
응.
그냥 가서 우리 거 바우처를 쓰면 먹 공짜로 먹을 수 있다고.
응. 우와. 세 명 가?
마사지를 받으러 가봅시다.
세 명 가? 우와.
안녕.
개쩐다. 우와. 돼?
아니, 지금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 이거 아이스크림 주스로 가는 거야?
어.
아, 몰랐어.
후식을 먹어야지.
먹지도 못하면서 센 척은
음.
아니야, 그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어.
아는 형님의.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맞아. 여기 사람들 앉아 있었던데.
배가 너무 부르지만 아이스크림 또 먹어.
어, 저기네? 저기 갈까?
어, 좋아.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배부른지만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아이스크림을 십 킬로그램. 주문을 어디서 하는 거야? 우와, 망고.
저기서 하는 건가?
그런가 봐. 두리안 냄새.
아,
와, 더워. 나 약간 두리안 아이스크림 먹어보고 싶기도 하다.
시도, 시도해보,
메뉴판을 보자. 아보카도 아이스크림이랑.
이거.
어, 이거밖에 없네, 아이스크림은?
어, 그러게.
코코넛 아이스크림도 있어.
우와. 그래?
과연 맛이 어떨지. 향은 근데 약간 코코넛 향. 궁금해. 음!
맛있어?
코코넛!
코코넛? 아, 아보카도를 갈아서 위에 아이스크림 얹어주는 거구나.
코코넛이 맛있어. 코코넛 맛있어.
음.
음!
그때 먹었던 그 스무디.
음!
이게 코코넛 아이스크림 위에 얹은 음.
야, 근데 코코넛이랑 아보카도랑 진짜 잘 어울려.
이거?
이게 겜부라고? 겜부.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보카도 스무디가 밑에 있고 아이스크림이 위에 있는 거네.
어, 코코넛 아이스크림.
으아, 여기 건넌다고? 난 안준모만 본다. 난 안준모만 본다. 언제, 언제 적응될 것인가.
여기 이거 먹어, 이거.
음! 야, 역시 후식은 들어간다.
야옹! 야옹!
야옹이?
응. 두 마리, 두 마리. 조금 천천히 먹을게.
무서워요.
깜짝거리. 어디야?
아, 제발 안준모만 보고 건넌다. 안준모만 보고 건넌다. 아, 아, 눈앞에 오토바이가 겁나 다녀. 겁나 무서워. 배부르다. 언제 배가 꺼질 것인가. 이건 뭐야?
응? 저거?
응.
뭐였지?
다 아는 건 아니었다.
아는 거 아니지. 스님들한테 옛날에 물어볼 때 항상 하는 소리가 과일 이름 물어보지 말고 물고기 이름 물어보지 말고 <laughs> 꽃 이름이랑 나무 이름 물어보지 말라.
저는 생물학자가 아닙니다, 엄마.
음. 골목길 돌아다닐 때는 좀 강아지를 조심해야 돼.
왜? 강아지가 뭐, 물어?
어. 물진 않는데 순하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배불러.
Me too. 한 숟갈 더 먹어야겠어. 난 배부르다면서 항상 한 숟갈 더 먹는 사람. 어, 야, 골목이 약간 지름길이었나 봐.
어.
바로 나왔어. 여기가 야시장 맞지?
맞아.